2023년 11월 22일 수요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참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주에는 추수감사절 예배로 드렸습니다. 하나님, 추수감사절 예배를 통하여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과 은혜를 내려주신 것을 너무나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모든 질병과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옵나이다. 또한 저 천국 가기까지 우리들을 믿음 안에 서게 하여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참으로 예배하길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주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어 곧 주위 사람들 그 불에 목 녹이듯이 주님의 사랑이 같이 한번 경험하면 그의 사랑 모두에게 전하고 싶으리. 새싹이 돋아나며 새들은 지저귀고 곧 들은 피어나 화창한 봄날이라네. 주님의 사랑 놀라워 한번 경험하면 봄과 같은 새 희망을 전하고 싶으리. 친구여 당신께 이 기쁨 전하고 싶소. 내 주는 당신의 의지할 구세주라오. 산 위에 올라가서 세상에 외치리 내게 임한 주의 사랑 전하기 원하네. 산 위에 올라가서 세상에 외치리 내게 임한 주의 사랑 전하기 원하네.
아모스 6장은 자만심에 빠진 지도자들에게 주어지는 아주 무서운 경고입니다. 자, 세계의 지도자들도 있는데 우리나라의 지도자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죠. 우리나라의 지도층들은 누가 있나요? 대통령과 대통령의 어떤 국무위원들, 장관들 얘기하죠. 장차관들. 그 다음에 야당의 대표, 또 국회의원들, 또 법조계 뭐 재판장이라든가 검사라든가 변호사라든가 이러한 권력자들, 법조계, 또 지방에 있는 시장들, 또한 여기에는 종교계, 각 종교계의 지도자들, 또 경제계의 거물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죠. 또 마지막으로 셀럽들, 여러 가지 유재석 같은 사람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러한 유명한 셀럽들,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 책임을 지금 다하고 있을까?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실까? 이 시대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경고를 하고 계실까요? 한번 말씀을 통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서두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저주를 먼저 선포합니다. 이것은 화 있을진저 이런 것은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으로 슬픔과 탄식을 하는 이 감탄사 플러스 심판에 선포되는 그 어떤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독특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때릴 수밖에 없는 약간 이런 심정이라 그럴까요? 자식들을 때릴 때 기분 좋게 때리는 부모님들 없죠. 자녀들이 너무너무 잘못해서 말로만 해서 듣지 않을 때 회초리를 가지고 때릴 때 이리 와봐 이놈들아 할 때는 그 마음에 슬픔이 담겨져 있어요. 그것처럼 화 있을진저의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한탄, 안타까움이 들어있는, 너희가 만약에 회개하지 않는다면 이것이 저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저주로 돌아가는 것으로 아직까지는 심판의 경고장입니다. 그러나 거의 최후의 경고장에 가까울 때 사용한 어법이 화 있을진저 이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를 하면 살려주시고, 그러나 여전히 교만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엄청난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 자, 근데 이 사람들의 특징을 한번 볼게요. 이런 사람들은 이 대상, 저주받을 대상이 누구냐? 교만한 자와 지도자들입니다. 이 교만한 지도자들이죠. 근데 여기에서 독특한 표현, 마음이 든든한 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 든든할까요? 왜 이 교만한 자 지도자들은 이 든든하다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이제 이런 럭셔리 호화보트에 사는 사람들은 참 든든합니다. 왜 든든할까요? 이들은 막강한 권력과 아주 많은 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맥이 보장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죄를 지어도 쉽게 나옵니다. 죄를 지어도 감옥에서 쉽게 병보석 신청이라고 그래서요, 돈만 주게 되면 가난한 사람들은 돈이 없으니까 잘 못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재판을 받아도 무죄로다가 나올 확률도 높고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병보석, 중간에 아프다고 핑계대고 나옵니다. 거기다 특사로 무죄를 선언받기, 무죄처럼 아주 쉽게 바깥을 잘 돌아다니기도 합니다. 자기들끼리 돈이 서로 지탱을 해주는 거예요. 힘이 지탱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 자녀들끼리 결혼시키고 서로서로 돌봐줍니다. 돈이 많으니까 의학의 도움을 더 받아서 부잣집 딸들이 더 예쁩니다. 부잣집 아들이 더 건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결국 마음이 든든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들은, 서민들은 늘 불안하거든요. 근데 부자들은 그런 게 없습니다. 걱정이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번역한 성경에서는 이거를 안일한 자, 마음이 든든한 자를 안일한 자로 번역했는데 비슷한 말입니다. 마음이 든든한 사람들, 안일한 사람들입니다. 안일하게 그냥 걱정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사치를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어떻게 살아가는지 한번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자, 이 부자들 보니까 상아상에 누운답니다. 이 상아침대에 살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코끼리가 희생되어져야 될까요? 코끼리 엄청 비쌉니다. 코끼리 한 마리의 가치 대단합니다. 그런데 자기들의 이득을 위해서 코끼리를 수십 마리를 죽여가면서 침대를 만듭니다. 그러면서 마음껏 누리게 되는 거죠. 지금 부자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상 그 이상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들이 누리고 있는 그들의 속옷 하나가 얼마일까요? 그들의 신발 하나가 얼마일까요? 그들이 갖고 있는 그들의 먹는 식사 한 끼 값이 얼마일까요? 정말 지도자들은 이것을 마음껏 지금 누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자, 또 볼게요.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부드러운 송아지 고기가 훨씬 더 맛이 있다 그러죠. 이런 부드러운 송아지 고기가 더 맛있. 근데 왜 문제가 될까요? 그냥 뭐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 요런 작은 송아지를 먹는 겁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송아지가 다 크게 되면 이 송아지에 비해서 최소 10배 이상의 사람들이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송아지를 잡아먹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소값이 비싸지는 거예요. 왜? 다 자라기 전에 먹어버리니까 소고기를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점점 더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소 가격이 비싸지게 되니까. 이 욕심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송아지 고기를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이득, 그런 특정적인 사람들의 만족을 위해서 희생되어지는 사회상을 보여주는 것이 송아지 고기, 이런 의미를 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저 갑자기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괜히 어이없는 노래가 생각났어요. 그죠? 어린 송아지가 부뚜막에 앉아 울고 있네. 이거 어린 송아지가 도살장에 앉아 울고 있어요. 진짜 많은 사람이 먹어야 되는 이 상황에서 어린 송아지 때문에 축산업자들도 울게 되고 우리들 서민들 또 고기를 먹어야 되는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또 송아지를 미리부터 잡아가기 시작하면요, 농사를 짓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농사 짓는 사람들도 힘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눈물 흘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부자들, 지도자들, 안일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노래를 저절거린답니다. 노래를 저절거린다. 그러니까 이 원문에서 보면 뭐냐면요, 이게 어떤 노래를 부를 때 노래는 대부분 다 특별한 규칙이 있어요. 그죠? 4분의 4박자라든가 템포라든가 리듬이라든가 규칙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제멋대로 막 불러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절거린다는 게 그냥 지멋대로 막 노래를 막 부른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것이 어떠한 마약과 같은 상태로다가 혼수 상태에서 짓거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술을 마시면서 술을 너무 많이 마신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지절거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수많은 사람들, 마약을 한 사람들이 대부분 오히려 마약하는 사람들이 어디에 더 많으냐면요, 유럽과 같은 미국이라든가 선진국에 훨씬 더 많습니다. 호주, 미국, 캐나다, 그리고 유럽과 같은 부유한 국가들에게 마약이 되게 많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마약을 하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대마초도 일상적으로 피우는 나라 굉장히 많죠. 이렇게 타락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들일수록, 돈 많은 사람들일수록 이렇게 마약을 손대는 사람들도 점점 더 많고 타락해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정말 회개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크게 혼나게 될 겁니다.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신대요. 이건 많이 마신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 대접은 성전에서 사용하던 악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 사용해야 될 그릇을, 그 대접을 가지고 포도주를 마시는 적절치 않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모습도 하나의 이런 타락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타락한 지도자들은 어떻게 되느냐면요, 정치인들 보세요. 프로필에는 기독교인이라고 쓰고 절에 가잖아요. 절에 가고 표를 얻기 위해서 구걸하고 있잖아요. 또 불교인이라고 써놓고 교회 오잖아요. 그러면서 또 무속에 가갖고 점치러 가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정치인들과 그리고 셀럽들 이런 사람들 점치 엄청 다닙니다. 그러면서 기독교인인 척하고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교회를 이용합니다. 종교를 이용합니다. 이러한 사람들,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 정말 분노, 화 있을진저 라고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마지막 또 볼까요? 기름을 몸에 바른대요. 이 기름은 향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향수, 향품을 섞어서 한 고급 이런 것들. 지금 지도자들은 이런 것들, 명품들을 소비하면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자, 근데 우리들 살아가다 보면 우리들도 이런 뭐 향수 쓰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들도 쓰게 되잖아요. 우리들 주변에 명품 없는 분들이 뭐 있을까요? 우리 가끔씩 보면 좋은 거 쓸 수도 있잖아요. 자, 쓸 수 있습니다. 누릴 수 있습니다. 아마 솔로몬 같은 경우도 이런 것을 마음껏 누렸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 뭐가 될까요? 왜 하나님은 뭐 때문에 더 분노하시는 걸까요? 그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 근심하지 않는 자. 요셉, 형제들을 위해 희생했던 사람들입니다. 형제들을 위해 희생한 사람들에 대한 그 환난에 대해서 근심하지 않는 겁니다. 저는 이런 설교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누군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그 밑에서 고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원들이 고생을 하기도 하고 서민들이 고생을 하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땀과 눈물로 됐습니다. 어떤 기업가들도 혼자 성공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인데, 타인의 고통, 불쌍한 사람들, 서민들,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지 않는다면, 아파하지 않는다면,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가난한 자를 돌보라고 부자가 되게 하셨고, 가난하고 불쌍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노동자들, 그리고 그 속에서 정말 죽어가고 있는 지금도 젊은 세대의 고통들, 노인 세대의 빈곤층, 빈곤 노인분들, 이런 분들을 다 누가 돌봐줘야 될까요? 정치 지도자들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이러한 고통당하고 있는 각 시대, 각 상황, 각 가정, 각 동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러한 분들, 농민들, 어민들, 소외된 이런 분들을 위해, 외국인 노동자들, 이러한 많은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가? 진짜 정치 이슈 말고 진정으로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가? 자, 보면 어떻습니까? 정치적으로 보면 쇼하는 모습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쇼를 하면서 보여지는 그런 가짜들 말고 진짜로 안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에 대해서 근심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에서 화 있을진저 내가 너희들에게 저주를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저주의 내용을 볼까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즉 제일 먼저 너희가 사로잡히고 고통을 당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벌어졌죠. 전쟁이 벌어지면 1차적으로 가장 높은 사람들 먼저 끌어가게 됩니다. 가장 먼저 높은 자들 먼저 끌어가고 그 다음에 일반 서민들을 끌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결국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침공해 왔습니다. 그래서 BC 722년에 결국 이들은 불과 아모스 선지자가 외치고 나서 100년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학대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 시대의 지도자를 향한 무서운 경고. 오늘 이 설교를 듣는 혹시 지도자분들이 있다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분들만이 지도자가 아니라 우리들도 사실상 우리 주변에서, 우리 삶 속에서 우리는 지도자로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가정의 지도자이기도 하고요. 직장에서 우리는 직책을 갖기도 하고 교회에서도 귀중한 직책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어떤가? 나는 지금 다른 사람의 고통에 대해서 둔감한가? 나의 아픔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다른 사람들, 누군가에게 갑질하고 있지는 않은지. 예를 들어서 전화 상담하시는 분들에게 막 소리 폭언 같은 거 하면 되게 힘들죠. 또한 학부모들 민원 때문에 선생님들이 너무 힘들죠. 공무원분들은 민원인들이 막 소리 지르면 너무너무 힘들죠. 그러니까 나보다 뭐 식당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그 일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하대를 하면 그분들 너무너무 힘이 들죠. 나보다 약한 사람들, 그들을 돕지 못한다면 우리들도 역시 철저하게 처절하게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작은 불꽃 하나가
기도하실 때에 고통스러워하는 우리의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큰 불을 일으키어 곧 주위 사람들 그 불에 목 녹이듯이 주님의 사랑이 같이 한번 경험하면 그의 사랑 모두에게 전하고 싶으리.
기도하십니다.
새싹이 돋아나며 새들은 지저귀고 꽃들은 피어나 화창한 봄날이라네.
주님의 사랑 놀라워 한번 경험하면 봄과 같은 새 희망을 전하고 싶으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위에 올라가서 세상에 외치리 내게 임한 주의 사랑 전하기 원하네.